밤늦게까지 집에 안 들어오는 남편. 이상해서 이상해서 따라가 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두 번째 봄입니다. 오늘은 두 집 살림했던 전 남편을 만나 벌어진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42, 결혼 15년 차 주부입니다. 저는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고 생각했어요. 남편은 회사에서 인정받는 과장이고 저는 전업주부로 두 아이를 키우며 살았습니다. 남편은 성실하고 자상한 편이었지만 언젠가부터 야근과 출장, 핑계를 대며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. 처음엔 일 때문이라고 믿었죠. 하지만 어느 날부터 남편의 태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남편이 화장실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는 통화할 때도 제 앞에서 거리낌 없던 사람이 갑자기 방문을 닫고 소곤소곤 이야기하더군요. 순간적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더욱 이상했던 건 남편의 차량 계기판이었습니다. 분명 출퇴근 거리밖에 없을 텐데 주행거리가 이상하게 길어져 있었습니다. 혹시 싶었지만 저는 애써 의심을 지우려 했습니다. 남편을 믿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며칠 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그날도 남편은 오늘 저녁은 회사 사람들과 회식이야 라고 말하고 나갔습니다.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. 평소 회식을 하면 늦더라도 새벽 12시에는 들어오던 사람이 그날은 새벽이 지나도록 연락이 없었습니다. 저는 조용히 남편의 차 위치를 추적해 봤습니다. 얼마 전 아이 핸드폰을 사주면서 차량 위치 공유 기능을 설정했거든요. 남편의 차는 회사 근처가 아니라 전혀 다른 지역의 한 아파트 앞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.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. 저는 떨리는 손으로 택시를 잡아 그곳으로 향했습니다. 그 아파트 앞에서 남편의 차를 발견했습니다. 저는 그곳에서 한참을 서성이다가 결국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. 남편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요. 시간이 지나고 새벽 3시쯤 되자 남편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남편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그의 옆에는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. 그 여자는 저와 비슷한 또래였고 편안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은 마치 부부처럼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더니 남편이 차에 태워 어디론가 떠났습니다. 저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. 그리고 그날 아침 저는 남편을 기다렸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. 어젯밤 어디 있었어? 남편은 당황했습니다. 하지만 곧 태연한 얼굴로 거짓말을 했죠. 회식하고 피곤해서 회사 근처에서 잤어. 저는 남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그럼 이거 설명 좀 해줄래? 그러면서 저는 어젯밤 남편의 차량 위치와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을 내밀었습니다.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되었습니다. 남편은 지난 3년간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저와의 가정뿐만 아니라 다른 여성과도 가정을 꾸리듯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죠. 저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고 남편의 모든 행동이 퍼즐처럼 맞춰졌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했습니다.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남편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. 너랑 이 아이들을 절대 버릴 생각 없었어. 그냥 그냥 외로워서 그랬어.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저와 아이들은 도대체 뭐였을까요? 남편은 저를 설득하려 애썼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. 그런데 이혼 서류를 준비하던 중 저는 또 한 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남편이 다른 여자와 혼인신고까지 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이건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법적으로도 중혼죄에 해당하는 범죄였습니다. 저는 즉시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고 남편을 법적으로 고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 후 남편은 모든 사실이 밝혀지면서 회사에서도 퇴출당했습니다. 두 집 살림을 하면서 쌓아 올린 거짓된 삶이 무너진 것이었죠. 이제 저는 남편과 완전히 갈라서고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람은 믿고 살아야 하지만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고 제 삶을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? 이제 저는 다시 저 자신을 위해 살아가려 합니다. 어떤 선택을 하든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이라는 걸 깨달았으니까요.